애교 모음집 영상 하나 만들어 볼까? 이건 목숨 걸고 해야겠다.
아, 자기야, 자기야. 고마워.
더 하지.
이렇게 나한테 너무 빠져버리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좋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겠다. 나도 그거 힘든 거 너무 잘 알아서 뭐라고 조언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의 애교가 그렇게 보고 싶었다. 알겠어요. 앵마, 알겠어요. 말 들을게요. 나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파산되면 내 마음이 너무 아프지 않나. 근데 나는 이렇게 천원이면 자기 안 해주는데. 근데 이분은 간신은 맞는데 약간 분위기도 간신인 것 같아. 뭐 내가 이럴까봐 내가 이렇게 노출 안 했던 건데. 자기야, 나 여기 아파. 응. 여기. 응. 여기 했어. 아, 자기야. 어, 응. 어쨌든 구미고미님 <laughs> 환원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샤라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할게요. 오빵! 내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불 찍어면 왔는데 이러면 똑땅해. 아, 애교를 해. 감사합니다. 아, 메롱. 얘네들이 내가 이렇게 애교하면 또 막 뭐라고 하지만 이렇게 돌리는 거 보면 나를 여자로 보고 있어.
수업이네. 아, 이거 3시에 수업 있어서 나 나갔네. 아이, 그치. 생각해보니까 내가 안 귀여워서 나갈 일이 없잖아. 내 애교를 보고 사람들이 나갈 리가 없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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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알겠어.
NG 그만 내요.
아, 진짜, 진짜 빠르게 할게.
다음 일정 때문에 바빠요.
진짜 빠르게. 죄송합니다.
응. 나빴어, 나빴어. 이따만큼 나빴어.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나빴어. 그러니까 사실 아팠어, 아팠어. 여기, 여기, 여기 얼마만큼 아팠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아팠어. 그러니까 여기 후회죠?
사죄할게 그만해.
위해서라면 왕! 왕왕이는 완전 할 수 있다, 왕! <laughs> 제니, 왕! 제니, 왕!
오늘 회사 진짜 힘들었는데 너까지 힘들게 하냐.
선택하자! 왕! 오늘 태워주세요. 빨간 목이, 왕!
이 씨발.
크크크크크크크크 와.
어? 오빠 어디 가? 또 나 두고 어디 가는 거야? 구미는 오빠랑 떨어져 있기 싫은데 진짜 갈 거야? 응. <laughs> 혼자 있는 거 무서운데? 역시 싫어. <laughs> 가지 마. 응? 정말 가는 거야? 응. 알았어. 응? 맛있는 거 사올 거야? <laughs> 어? 뭐 먹고 싶냐고? 난 오빠의 사랑? 응.
안해, 미친놈아. 아니, 이거 왜 또 후원이 안 나와서. 야, 저런 거 근데 어떻게 생각하고 창의적이다, 이거 진짜. 어? 창의적이야, 아주 창의적. 뭐야!
24 구미 단발 버전 초코우유 귀여워.
진짜 24년 버전을 또 하다니. 진짜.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 이거. 진짜. 아, 진짜, 진짜 싫다, 진짜 싫다. 귀엽게 하라고? 아, 귀엽게 하라 그래서 하면은 안 귀엽다 할 거잖아. 아, 100%야, 100%. 내가 솔직히 너무 많이 당했어.
여봐라!
야, 너 정말 장난 아니다. 크크크크크크.
여봐라! 구미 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초코우유를 대령해라. 아! 초코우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구미 공주님은 초코우유 마시고 싶어.
크크크크야 봄이나 니가 하면서도 뭔가 잘못됐다는 게 느껴.
초코우유 마시고 싶다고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어떠나? 구미 공주님? 그냥 죽여버릴 거야. 채소 오빠들, 구미 공주님에게 초코우유 사드리면 안 돼요? 초코우유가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내 사랑 초코우유 I love you. 아, 갑자기 딸기우유가 먹고 싶어요.
아 미친 나도 모르게 폰 던졌다가 액정 나갔네.
초코우유랑 딸기우유를 줬대요. 응? 초코 딸기? 아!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구미 공주는 우리 지수 오빠들을 사랑해. <laughs>
아, 개처 웃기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좀 꺼주세요. 나도 싫어, 이런. 어? 나도 싫어! 말 같은 소리가 그렇게 할 거면.
이야, 저게 예전에 했던 멘트라고? 과거의 구미는 대체.
아씨.
와, 너 진짜 대단하다. 끝까지 해내버렸어. 그러고도 괜찮은 거야.
야, 보민아, 이 구절 듣자마자 잘못됨을 느껴서 크크크크크크크크.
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둘, 셋.
여봐라! 여봐라! 구미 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딸기 우유를 대령해라.
아, 합방 때는 커피우유 가자.
어허! 저거 딸기 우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구미 공주님, 딸기 우유 마시고 싶어. 딸기 우유 마시고 싶어요. 딸기 우유 없으면 구미 공주님 울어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지수 오빠들, 구미 공주님에게 딸기 우유 따주시면 안 돼요? 딸기 우유 너무 마시고 싶어요. 내 사랑 딸기 우유 I love you.
자, 다음 바나나 우유 촬영 들어갈게요.
아, 갑자기 초코우유 마시고 싶어졌어요. 딸기우유랑 초코우유를 주세요. 딸기, 아, 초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구미 공주는 우리 지수 오빠들을 사랑해. <laughs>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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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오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 오이 주세요. 오이 꽂으면 안 돼요? 삐약이는 쓰담쓰담 좋아해요. 삐약이는 주인님의 손에 올라가서 삐약 삐약 하면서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 속에서 코 자고 싶어요. 야, 삐약이는 주인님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삐약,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주인님과 행복하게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쳐보나요? 야, 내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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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섹시해서 안 돼.
예쁘게 옷 입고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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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찾아갈게요.
회장님 취소 안 되나요?
베이비 제발 통과시켜 주세요. 섹시하게 최대한
회장님 이거 망한 것 같아요.
했어요.
아, 치킨 먹고 싶다. 아, 그냥 배고프다고.
베이비.
와.
섹시.
치킨이나 되라.
섹시.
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꼬유를 대령해라. 어! 쪼꼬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공주님이 쪼꼬유 마시고 싶다 했지? 쪼꼬유 마시고 싶다고. 쪼꼬유 없으면 뽀구미 올 거야. 죽여버릴 거야. 투수 오빠들 공주님에게 쪼꼬유 사주시면 안 돼요? 쪼꼬유 너무 마시고 싶은데. 내 사랑 쪼꼬유 I love you. 아, 갑자기 딸기우유 먹고 싶네. 딸기우유 먹고 싶어졌어요. 쪼꼬유랑 딸기우유를 주세요. 아, 쪼꼬. 아니, 딸기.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공주님은 우리 투수 오빠들을 사랑해.
모르겠네요. 껍데기가 좀 찢어져 있는데 일단 메론 맛, 바나나 맛, 딸기 맛 이렇게 있대. 메론, 바나나,
딸기.
아, 나 진짜.
잘 먹을게요. 공주님은 우리 투수 오빠들을 사랑해.
아, 미쳤나봐. 아, 이거 하지 마. 아, 이거 하지 마, 진짜. 나 너무 보기 싫어.
아따 구미.